Okay, let's go.
우와, 날은 흐린데 경치는 정말 너무 멋지네요. 십 대 때 여기서 부모님들이랑 같이 물놀이 했던 기억이 나요. 너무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거든요. 여기 보이는 곳은 캠핑장인데 사유지라 뚫어간다고 돼 있네요. 출입 금지라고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와, 생각보다 돌계단이 되게 높아요. <laughs> 마치 그 왜 세속의 그 모든 근심과 욕심들을 버리고 어, 이 곳에 가야 된다는 어떤 그런 의미처럼 힘들게 올라가야 된다는 뜻인 것 같아요. 어, 하필 그 대웅전이 공사 중이었어요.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들어가지도 못하고, 그리고 날도 이제 추-, 추석 연휴라 사람들도 많지 않았고 그냥 비도 계속 오고 그래서 빨리빨리 저희 애들이 또 이런 걸 보는 걸 좋아하지 않잖아요.
아,
그래서 빨리 보고 가자고 막 그래서 그냥 바로 계곡으로 갔어요. 대원사 계곡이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계곡을 보려고 했는데, 어, 이번에 폭우 때 그 탐방로 유실이 되게 많이 돼서 지금 출입금지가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안타깝게 보지 못하고 위에서 요 정도밖에 볼 수가 없어서 너무 좀 섭섭했어요. <laughs> 지리산 그 대원사 계곡은 너럭바위가 되게 유명한데 그 너럭바위가 이렇게 평평한 바위들을 말하거든요. 어, 그래서 물놀이 하다가 왜 좀 쉴 때 그 평평한 바위 위에서 쉬고 그래서 참 좋다고 하더라고요.